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스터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오전 뉴스 브리핑 시작했습니다. 네, 지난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예, 주말에 어저께 백삼 건의 신규 코로나, 구천칠백십사 건의 누적 코로나가 발생하였습니다. 예. 아, 네, 잘 지내셨나요? 크라이처치는 금요일날 한 건, 토요일날 두 건이 나오는 바람에 개 사람들끼리는 난리가 났었습니다. 근데 이게 또 난리가 났다고 하지만 그 사람들이 뭐 크라이처치 리카톤몰이라고 그 웨스트필드 리카톤몰도 다니고 뭐 베링턴몰 다니고 했는데 사람들은 막 벅적벅적 이제는 신경 안 쓰는 것 같더라고, 제가 보니까. 예, 이제는 신경 별로 안 쓰고 이제 걸리면 걸리는 갑다 하고 하는, 뭐 주사 맞았으니까 이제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하여튼 좀 되게 상당히 의아했던 주말이었습니다. 예, 뭐 그냥 다닐 사람 다니고 다 하더라고요. 별로 신경 안 쓰더라고, 다 모두들. 예. 이럴래 이게 무서운 건데 원래 원래 그렇지 않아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운전도 면허증 따고 잘 운전 못할 때는 안전해요. 긴장을 하니까. 긴장이 풀어질 때가 무섭거든. 조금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 자, 우리나라 조국의 뉴스. 조국의 뉴스 하니까 뭐 제가 뭐 조국 씨랑은 좀 아무 관계가 없는데 그냥 조국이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조국의 뉴스. 하루 사망자 백 명도 시간 문제. 밤 아홉 시 영업 제한 부활하나. 지금 한국이 지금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보니까. 코로나십구 상황이 갈수록 악화되면서 정부의 사적 모임 영업시간 제한 조치를 포함한 특단의 대책을 내놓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다. 김부겸 국무총리도 지난 십 일 중앙재난안전대책회의에서 이른 시일 내에 위기 국면이 반전이 어렵다고 판단될 경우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포함한 특단의 방역대책을 결정할 수밖에 없다고 하지만 했다. 하지만 의료, 의료계에서 특단 조치도 이미 늦었다고 판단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 한국은 제가 보니까 어, 좀 뭐랄까 안전불감증 그 되게 심해요. 예. 뭐 나나 찜이야도 그렇고 뭐 근데 지금 또 솔직히 그 코로나 분위기 자체가 약간 그냥 뭐 그냥 약 먹으면 나 뭐 이런 식으로 돼가고 있기 때문에 별로 사람들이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그, 그 상황에서 또 오미크론도 나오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지금 빠른 것 같은데 하여튼 육십 세 이상의 기저질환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니까 좀, 어, 좀 조심하시고 뭐 일단 안 걸리는 게 낫지만 또 걸리 뭐 그러니까 아까 뭐 어, 이게 뭐 그렇다고 막, 막 쪼아대면 너 또 어떻게 사냐고 또 어떻게 먹고 사냐고 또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온다고 뭐라 그래, 풀면 풀어준다고 뭐라 그래. 그러니까 이게 정말 애매해요. 예. 뉴질랜드도 지금 똑같습니다. 예. 자, 처음 뉴스. 일부 빨간색 영역은 주황색으로 전환되기를 열망하고 다른 영역으로, 영역은 그대로 유지될 것입니다.
빨간 신호등 아래 북섬 중부 일부 지역은 오늘 주황색으로 바뀔 때까지 손가락을 꼽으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각은 현재 오클랜드와 노스랜드가 빨간색으로 표기된 국가의 설정을 검토하기 위해 회의를 열어두고 타우포, 로토루아 호수, 로토루아 호수, 카웨라우, 화카타네, 오포티키, 기스본, 와이로아, 랑, 랑기티케이, 황가누이 및 루페루, 루아페후 지역을 포함합니다. 적색 인구의 팔십삼 퍼센트 완전 백신 접종 받았고 구십 퍼센트가 최소 일 회 접종을 받은 황가누이의 허시 맥도월 시장은 사람들이 주황색 전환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거의 비슷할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빨간색 아래에 공동체 유대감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정말 눈에 띈다. 특히 연말이라도 경품도 있고 연말 콘서트가 있고 촛불 캐롤도 다 취소되어서 그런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타우포에서 오늘 결정은, 오늘 결정은 여러 콘서트 행사를 운명을 결정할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참 지금 바뀌어야 되는데 이게 바뀔 수 있을까? 정말 저도 솔직히 좀 걱정입니다. 이게 바뀌어서 내려오면 이거 다 번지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응급실은 항상 제가 말씀을 모자르고 이거 열어가지고 되나? 하여튼 걱정. 그렇다고 안 열면 또 오클랜드 이 북쪽에 계신 분들이 휴가 이거 어떡하냐. 근데 이게 지금 휴가가 문제인지 저도 뭐가 문제인지 이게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지만 이게 되게 좀 애매합니다. 예. 뭐라고 얘기하기가 아무튼 좀 애매하다. 예. 어, 다음 뉴스. 노스랜드 보건당국 하루 최대 구십오 건의 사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노스랜드 보건당국은 오클랜드 국경 폐쇄된 후 하루에 최대 구십오 명의 새로운 코비드를 계획하고, 코비드 케이스를 계획하고 있지만 그러한 발병을 처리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노스랜드 지역 보건은 일월 말, 일월 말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관리 계획은 카운티 마누카우 디에이치비의 그레이 잭슨 박사의 모델링 기반으로 세 가지 가능한 시나리오를 살펴봅니다. 모델링에 따르면 일월 말 지역사회 이백삼십, 팔백팔십 명의 활성 사례가 나타날 수 있으며 최대 칠십 명은 병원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어쩌, 이게 내가 볼 땐 이게, 야, 이 이백삼, 팔백팔십 명까지 나오는데 약 먹었으니까 괜찮다 할 수 있겠죠. 근데 야, 이게 지금 여기, 여기도 노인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거 감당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지금 뭐 좀 우려하는 바지만 그래도 조금 제가 좀 이렇게 그래도 이번에는 좀 이렇게 좀 사람 목숨 가지고 이렇게 자신감으로만 밀어붙이지 않았으면 하는 좀 걱정입니다. 예, 이렇게 말은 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게, 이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최대한 열심히 다 하는 거 아는데, 어, 일단 구십오 건의 사례를 이제 생-, 계획하고 있다고 하고, 어, 이게 모르겠네요, 진짜로. 이백삼십 명, 팔백팔십 명 나오면은 어떻게 될까요? 아무튼 조심하세요. 예, 조심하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일월 말 칠십 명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수치상이고 이게 어떻게 온지 모르기 때문에 오미크론도 지금 들어올 거로 지금 예상은 되는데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 다음 뉴스로 또 보겠습니다. 예. 오미크론 상승 국경 완화, 다음 뉴스. 예, 오미크론 상승에 국경 완화를 연기해야. 전염병 학자인 마이클 베이커는 오미크론이 나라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현행 국경 제한을 더 오래 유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뭐 열지도 않았는데 무슨 뭘, 뭘 더 유지해. 지금 이번, 지금 뭐, 그러니까 이 사람 얘기는 그거구나. 이월 중순에 그 들어오는 것도 다 막아야 된다. 막을 수 있을까? 어, 진짜 모르겠는데. 예. 내년 초부터 예방접종 마친 뉴질랜드 입국하는 대부분 여행자는 관리 격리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마이클 베이커는 썬데이 모닝에 국경, 현재 국경 통제가 세계에서 가장 엄격하며 좋은 방어선이요. 야, 얘, 이거, 얘 그거네. 자빠네, 자빠. 어. 나는 우리가 경험에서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며 이것이 뉴질랜드의 가장 큰 이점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마이, 바이러스가 해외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조금 더 경고의 시간을 갖고 있어 이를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년에 내, 그, 그는 내년의 변경으로 인해 더 많은 사람이 입국할 수 있지만 오미크론 변종에 대해 더 많이 알려질 때까지 연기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얘 자빠네, 자빠. 예. 근데 안 열면 어떡할 거냐고. 너야 여기서 살고 있지만 그동안 떨었던 사람, 아까 이게 참 애매해요. 이거 하나 두 개를 예외를 두자니 다 무너지고 법이. 이 사람 말도 뭐 완전히 자빠 쪽 얘기는 아닌 것 같지만 제 생각에는. 근데 언제까지 막을 거냐고. 그러면은 그냥 평생 막고 살던지 그냥, 그냥 여기서 그냥 살아. 그냥 살면 되지. 그거 무서워서 어떻게 나가. 어. 그럼 뭐 그냥 진짜 풀이나 뜯고 살아야지 뭐 어떻게. 애매합니다. 이거 다 모든 게. 예. 정말 예. 이 사람 말도 뭐 백 퍼센트 막 자빠에 관련된 얘기는 아니겠지만 그렇다고 언제까지 막고 살 거야. 오미크론 겁나면 오미크론 나서 오미크론 투 나오고 쓰리 나올 텐데 그럼 뭐 계속 살아. 뭐 어떻게 살 거냐고. 진짜 이거 뭐 어떻게 살 거냐고 이게 지금. 예. 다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예. 다른 나라는 열기 싫어서 안 여는 게 아니에요. 열고 싶어서 연 게 아니에요. 열어야 되니까 연 거지. 예. 어떻게 이렇게 계속 사냐고. 예. 자, 다음 뉴스. 육백 명의 기술 노동자, 일부 농업 노동자가에 대한 국경 예외 발표. 기쁜 소식이죠. 예. 수백 명의 전문 기술자로, 기술자, 기, 근로, 기, 기술 근로자와 일부 농업 근로자는 새로운 국경 예외 규정에 따라 뉴질랜드를 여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좀, 근데 좀 애매해요. 예, 소프트웨어 및 응용 프로그램 프로그래머, 아이씨티 관리자, 아이씨티 보안 전문가 및 멀티미디어 전문가는 국내에서 따라올 수 없는 수요를 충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데이빗 클락 디지털 경제통신 장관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구만 오천에서 십만 불 사이 최소 연봉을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이 계획은 이십이 년 초부터 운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근데 좀 애매한 게 그렇게 전문가들이 구만 오천에서 십이만 불이 유에스인지 유에스면 좀 괜찮은데 뉴질랜드 달러면은 다 그 정도 받고 일해요. 여기 외국에서는. 그러니까 굳이 뭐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런 천대 받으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러면 애매한 애들이 온다고. 애매한 애들이. 음. 항상 뉴질랜드는 저런 식으로 따지면 애매한 애들이 오는 동네였어. 예. 그러니까 애매하다니까 이게 보통 이게 하는 것들 보면. 그러니까 여기는 구만 오천은 아니야. 제가 볼 땐. 한 칠만 불 정도로, 한 칠만 칠백오십 한 육천만 원 정도로 잡아서 해야지. 저렇게 되면은 어, 좀 애매합니다. 하여튼 모든 것들이. 오늘 뉴스는 좀 다 애매하다. 예. 근데 뭐 농업 노동자는 오겠다. 농업 노동자, 농업 노동자 돈 많이 벌던데. 예. 근데 뭐 이백 명, 이동 플랜트 기계 운영자, 사십 명 털 깎는 사람, 오십 명 양모 취급자. 뭐, 뭔지 모르겠다, 이게 지금. 뭐 어떻게 애들 지금 정부를 갖다 보면 소꿉장난하는 것 같네. 예. 아무튼, 마지막 뉴스. 위대한 탈출. 다른 키위보다 해외 휴가를 갈망하는 오클랜드 사람들. 봉쇄에 지친 오클랜드 주민들이 다른 키위보다 해외 진출에 열심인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오백 명 이상의 사람들 대상으로 설문조사에 따르면 백칠 일을 견뎌낸 오클랜드 시민들이 오십오 퍼센트가 내년 해외여행을 하고 싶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의 사십 퍼센트보다, 평균이 사십 퍼센트보다 낮습니다. 뭔 소리야? 어. 높습니다 아닌가? 어. 평균의 사십 퍼센트가 높, 높지. 이게 좀 이상한, 어, 직역이다 보니까. 어. 다음으로 베이 오브 플렌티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할 가능성은 가장 높은 사십삼, 사십삼, 삼십사 퍼센트인 반면 캔터버리 서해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 나라에 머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치, 위쪽은 가고 싶어. 그러니까 좀 지경이 높고 낮은 게 좀 잘못됐는데요. 아무튼 간에 북쪽에 있는 사람이 높다 이거죠. 예. 오클랜드 시민들이 휴가 달러를 해외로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백신 접종이 낮은 남섬, 북섬의 일부 환영받지 못한다 일회성 보고가 있습니다. 아, 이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가는 이유들이 이제 남섬의 사람들이 환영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북쪽에서 온 사람들이 보면. 왜냐면 이제 좀, 어, 저기 좀, 근데 이게 이 섬나라 애들이 장사를 잘 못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조그만 동네에서 자기네들끼리 살아가지고 이 페이스 포커를 못 쳐요. 제가 처음에 왔을 때부터 많이 느꼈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하는 애들 있지. 그런 애들이 돈 좀 버는 거고 대부분들이 얼굴에서 나타나요. 얘들이 뭐 딱 보면 막 되게 사람 좋아 막 그러지만, 아, 좋아요. 되게 좋은데 이해관계가 없을 때는 되게 좋습니다. 너무 좋은 사람이지만 내 손에 일불이 손해 본다면 얼굴 티가 팍 나요. 이게 이거를 내 제가 처음에 느꼈는데, 그러니까 좋아요. 대부분은 좋지만 이해관계가 없어야 돼. 되도록이면. 뭐 한국도 그럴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더 심합니다. 그래서 얼굴에 티가 딱 나고, 지금 같은 경우 예전에 저 왔을 때 지금 많이 없어, 지금 거의 없어졌지만 예전에는 처음 왔을 때 동양 사람들 못 본 사람들 경우 제 아는 친구랑 한 십육 년 전에 시골에 어디 가다가 들어 커피 마시는데 말을 잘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 예, 그러니까 그게 보니까 아, 얘, 얘 약간 이상한 애다 느꼈는데, 지금은 워낙 왜 여행자들이 많아가지고 한 십, 한 이, 삼 년 전부터 중국 애들이 워낙 다녀가지고 중국 애들 보면 얼굴 찌푸린 애들 많아도 이제 동양 사람들 보고 얼굴 찌푸린 애는 없는데, 하여튼 얘들이 좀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뉴질랜드 사람들 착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 외국 이제 오클랜드 사람들이 이제 해외여행을 가려고 하겠죠. 이제 나가면 자가격리니까 나가면 되지. 굳이 뭐 여기서 뭐 이렇게 눈치 봐가면서 여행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예. 저 같아도 뭐 지금 열리고 들어올 수만 있으면은 나가죠. 예. 뭐 굳이 뭐 여기서 다녀. 예. 오클랜드 사람 나가는 게 낫지, 해외로. 나갔다가 아무도 없는데 그냥 백신 예방 접종 주면서 가지고 나가서 놀다가 와가지고 집에서 칠 일 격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이, 이런 여행, 이 돈들은 다 있나 봐. 예, 돈 없다고 난린데. 예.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모든 뉴스들이 일부의 어떤 사람들 계층으로 다 조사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막 없어가지고 난리라고 치고 돈 더 달라고 난리인데 또 사람 또 여행한다고 또 외국으로 나간다고 치고 모르겠네. 예, 하여튼 오늘 참 애매한 뉴스들로 하여튼 제가 만들어봤는데 어떻게 괜찮았나요? 예, 앞으로 또 좋은 뉴스 나오면 또 손빠르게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